너 놀아지.
아니, 잘한다. 아니, 몇 개 깠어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번 있어요.
우와, 8개나
8개 깠어요?
엄마가 이거 하고 이거 이거 먹어도 돼?
깠어요? 그 다음에 이게 스틱이거든?
먹어도 돼?
스티커?
먹어도 돼?
아, 한 개 먹어도 돼. 귀여워.
맛있다.
우리가 요걸로 있지, 이쁘게 장식을 할 거야. 장식을 하고 초콜릿을 짜서 굳힌 다음에 초콜릿을 만들 거거든.
네. 네.
요걸 이쁘게 하나씩 하나씩 장식을 한번 해보자.
네.
응?
네. 고매 해기 하기 있어. 아보코 아보코 애기 고 아빠 고무 뚜뚜 해 엄마 고무 애기 해 애기 고무. 넌 너무 귀여워. 이뜨 이뜨 아야.
잘한다.
또 아윤이 하나씩 집어넣으세요. 요건 하나씩.
에.
음.
왜?
<laughs> 먹었어.
먹었어? <laughs> 아니, 하나씩 넣고 또 먹고 그래.
자,
너 애도 너.
요술.
초코 엄마가 녹였거든?
응.
여기 요렇게 하나씩 짜줄 거야. 아윤이 할 수 있어요?
야.
엄마가 잘라줄게. 아빠랑 조금씩 짜서 넣어보세요.
응.
아, 오, 자, 짜보세요.
어,
오, 오, 나온다.
나오자.
응.
초코초코 됩니다.
<laughs>
여기도.
아빠 좀 도와줄까?
아니야. 응. 아빠, 내가 해줬어.
쟤는 이게 맛있나 봐.
아니. 잘한다.
어.
응.
<laughs> 안 그래요. 너 배고플 때 됐지?
너도 하고 싶어?
어때? 너도.
다 했다.
다 했다. 이제 먹어도 돼?
응, 먹어도 돼요 이제.
요거 뚜껑을 꼭 닫아가지고 깡깡 얼려줄게, 엄마가. 딱딱해지면 먹자.
응. 먹어야죠.